딱 2시간 만에 끝났다. 김용빈 X 영탁, 믿을 수 없는 녹음 비화. 음원 차트 2위에 숨겨진 이야기 최초 공개. 2025년 여름, 대한민국 음악계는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단순한 트로트 신곡 하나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 진정한 감정의 파동. 그 시작은 단 2시간 만에 끝난 녹음에서 비롯되었다. 김용빈과 영탁, 이 두 명의 아티스트가 만들어낸 불가능해 보였던 기적 같은 순간은 음원 차트 상위권을 넘어 우리 모두의 가슴 깊숙이 새겨졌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 그 중심에서 김용빈은 더 이상 신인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자신만의 스토리를 쓰는 아티스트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의 전달자로 자리 잡았다. 이 기사는 그 놀라운 서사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따라가며 왜 그의 음악이 수많은 이들을 울렸는지를 깊이 있게 살펴본다. 녹음이 단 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2시간은 제 인생의 모든 시간이 담긴 느낌이었습니다. 김용빈은 이 한마디로 이번 녹음을 정의했다. 영탁과의 협업은 단순한 화합 그 이상이었다. 두 사람은 함께 무대에 오르지 않아도 눈빛만으로도 음악적 감정을 나눌 수 있는 말 그대로의 형제가 되어 있었다. 녹음 당일 스튜디오 안은 묘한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가득했다. 김용빈은 직접 작사에 참여한 가사 한 줄 한 줄을 읽어 내려가며 눈물을 삼켰고, 영탁은 그런 그의 등을 조용히 토닥이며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주었다. 두 사람이 마주한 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인생의 이야기였다. 댓글 1만 개, 사전 예약 200만, 팬심 폭발의 진짜 이유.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벌어진 현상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다. 단 10분 만에 1만 개의 댓글이 쏟아졌고 사전 예약은 200만 건을 돌파했다. 댓글 대부분은 다음과 같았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김용빈 그 자체다. 듣자마자 눈물이 나왔다. 내 이야기인 줄 알았다. 음악에 진심인 사람이 이렇게 무섭구나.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팬덤의 규모 때문만은 아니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 그의 진심에, 그리고 그의 인생에 깊이 공감한 것이다. 영혼이 스며든 가사와 목소리, 그 서사의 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라는 곡은 단순한 이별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김용빈 본인의 고백이자 절규, 그리고 치유의 서사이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가장 취약했던 순간들을 음악으로 승화시켰고, 팬들은 그 여정을 함께 걸으며 울고 웃었다. 작사 참여율이 무려 85%에 달한다는 것은 단순한 수치 이상이다. 이는 김용빈이 자신의 가장 깊은 감정을 거침없이 꺼내놓았음을 의미하며 리스너들은 그 솔직함에 전율을 느꼈다. 곡 전반에 흐르는 정서적 밀도는 마치 한 편의 자서전 같았다. 무대 위의 눈물, 그리고 진심이라는 감정.
라이브 무대에서 김용빈은 결국 눈물을 참지 못했다. 노래가 끝난 뒤 흐느끼는 그의 모습은 카메라 앞에서도 숨겨지지 않았다. 무대는 눈물로 가득했고 팬들도 함께 울었다. 이 장면은 단순히 감정적인 순간이 아닌 진심이 가진 파급력의 증거였다. 영탁에게 바치는 곡이라는 코멘트 역시 단순한 표현이 아니었다. 그의 멘토이자 동료로서 영탁은 김용빈에게 있어 음악의 시작과도 같은 존재였다. 이 무대는 그에 대한 감사와 존경이 집약된 하나의 헌정 퍼포먼스였다. 전문가들의 평가, 감정, 예술, 전략의 삼위일체. 음악평론가 김도윤은 이 곡을 두고 김용빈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이라 평가했다. 그는 감정을 어떻게 예술로 승화시키는지를 보여줬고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진화 가능한지를 입증했다. 이소라 가사평론가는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서사시이며 그 안에 담긴 감정의 복합성은 매우 높은 문학적 수준을 가진다 고 말했다. 마케팅 전문가들은 또한 이 곡의 프로모션 방식에 대해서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진정성과 전략이 함께 어우러진 콘텐츠는 대중의 폭발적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모범이 될 만한 사례라고 평가했다. 팬덤, 문화, 그리고 트로트의 미래. 김용빈은 이번 활동을 통해 단순한 히트곡 이상의 것을 남겼다. 그는 트로트를 다시 한번 대한민국 음악계 중심으로 끌어올렸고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진면목을 보여줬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문화로서의 전환을 의미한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화답했다. SNS에는 샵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샵 김용빈 눈물 샵 감성 폭발 같은 해시태그가 퍼졌고 수많은 이들이 자발적으로 그의 노래를 공유하고 리뷰를 남겼다. 시대의 감정을 노래한 한 남자. 김용빈의 이번 곡은 단지 하나의 트로트 히트곡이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존재하는 상처와 희망을 대변하는 음악이었고 김용빈이라는 한 사람의 성장과 치유의 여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품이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되 새로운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전 세대의 공감대를 이끌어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감정을 함께 나누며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예술가로서의 존재를 확인하고 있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음악적 여정에도 이처럼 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사랑이 함께하길 바란다. 당신의 마음속에도 이 이야기가 깊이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김용빈의 다음 음악적 기적을 함께 지켜봐주세요.